저는 저는 어 저는 갑니다. 바로 바로 바로.
오늘 애들 만난대.
요거
광고 신.
대충 한다.
<laughs>
<laughs>
어떻게 알았어?
갈비 먹으러 가자.
Hungry, hungry.
대답해.
당연하지.
비밀 이거 일 호 어디야? 펠리체? 어디야? 어디란 말이냐?
아늑하다.
오,
근데 이건 뭐니? 컴플레인 가능? 가능?
깜빡 하셨나봐.
환기 좀 시켜야 되나?
음.
근데 이게 무슨 냄새야?
저 일단 저 화장실 좀 가겠습니다.
화장실부터?
누르면 그 되잖아. 그럼 떠.
응.
공유. 그럼 이게 돼.
응. 신기하다.
아이폰끼리는 다 돼.
왜 다정씨 걸로 했어?
그, 우리 매일.
응. 음. 추워. 아구 추워. 우와. 음. 대충 찍을래? 계단이 엄청 많네.
야, 근데 물이 되게 맑다.
맛있다. 우와. 오. 오빠 먼저 가봐. 나 갈 수 있어. 다 젖었어. 이게 지금 이게 무슨 일이야. 진짜. 난 이런 데인 줄 몰랐어. 갑자기 나 탐험을 하고 있어, 오빠.
발 시려?
어?
발 시려?
발이 이제 감각이 없어.
<laughs> 내가 잘한 거였어. 그치?
어? 오빠 진짜 잘한다. 저 사람 양말을 벗어, 양말. <laughs> 저 뭐야? <laughs> 발 시려.
무게중심 앞으로 해야 돼. 찍어줘?
세로로 찍어줘, 세로로. 아.
아니, 해주세요. 네.
간장에 밥 비벼서 김에 싸드세요.
네. 오빠 저거 봐. 저거 봐봐, 빨리. 엄청 잘하신다. 어, 오빠 한 번만 봐봐. 우와.
나
감사합니다.
이게 그냥 부들부들.
음.
잘 돼야지.
갈치를? 응. 왜 가지? 비키라고. 유연태. <laughs> 어쩔 수 없지? 음. 여기 왜 가둬놨지? 여기 왜 미나가 있지? 오빠,
어?
오빠, 대충 하는데 진짜 잘 나와.
응?
대충 하는데.
손 괜찮은 괜찮은 거야?
우와. 우와. 응. 멋진 거 알지?
벌써 힘들다.
하나 힘든가. 오빠, 발목이 잘리겠어. 아, 엄청 예쁘네. 우리가 딱 잘 왔네.
어. 너무 느꼈어.
놀고 싶어요?
왜 안 묶어놨지? 와, 초승달 진짜 초승달이다, 그치?
예쁘다.
나 저렇게 초승달 진짜 간만에 봐.
이제 물 끓여줘?
응.
수돗물 할 수밖에 없어.
응.
괜찮겠니?
응.
Yeah, this is it. Oh, yeah, yeah.
짠.
Let me get Doctor Oglethorpe on the line. Please hold.
어, 뜨거워. 여기가 계란 맞지?
내 생각에 그런 것 같아. 아싸. 너 줄 줄 아는 거야.
아니야, 내가 좋은 거야. 어? <laughs> 내가 좋은가 봐. 고양이, 영희야, 간다.
가서 손이나 닦자.
가자. 갈게. 잘 살아.
너 잘하잖아.
그만해. 많이 했다.
한 번만.
많이 했다.
너무 예쁘다. 구경하고 싶어, 내려서.
에메랄드.
여기가 판폴이네. 여기가 그 판포포구인가 봐.
이거 뭐야?
여기서 내가 수영하고 싶다고 한 데 있잖아.
근데 침 뱉으면 에반데?
<laughs>
여기야?
저기 안으로 들어가래. 응? 아무것도 없는데?
응. 근데 아무도 없어. 우리밖에 없어.
그니까 무서운데? 아, 엄청 많아. 엄청 커. <laughs> 어씨, 무서워. <laughs> 아, 진짜 뭔가 이상하지 않아?
어, 어, 이상해.
여기 나, 나, 나 나올 것 같은데?
이상해. 이게 너무 길어. 그래서 사람 같이 생겼어.
<laughs> 너무 무서워.
무섭게 생겼어.
어, 왜요? 왜요? <laughs>
왜?
무섭단 말이야. 어, 무섭잖아.
음매 엄청 거린다.
<laughs> 귀여워. 웃기네. 어, 너 조심해.
줘봐, 너도.
싫어, 나. 어, 쟤 다리를 쩔뚝거려.
어.
어떡해.
아이고야.
일로, 여기로 오라 해. 일로 와, 일로. 아이고. 먹어, 먹어. 오, 냠냠냠. 이제 그만 먹어도 돼. 얘도 줘야 된다. 응. 아, 무섭네. 여기.
야, 이 뿔난 거 봐.
어디? 어, 어, 어.
어.
아, 귀, 귀여워. 어.
왔다 갔다 하면서 지 얻어먹는 데 가서
응. 잘 먹네.
갇혀있지도 않고.
잘 먹는데.
어.
아니, 막 뛰어가지고. <laughs> 적극적으로.
멋있어. 근데 막 이렇게, 어, 봐봐.
궁금한.
오!
드릴게요. 금방. 네.
아, 네네네.
두 개 소주잔으로 바꿔달라고. 드실 거예요, 한라 토닉?
토닝 것도 안 먹을 거지?
사장님.
소고기 없.
네네.
그건 아니다.
고기가 두꺼워가지고
아니, 아니, 아니. 이 색깔이, 아, 봐봐요, 봐봐.
그건 아니다.
이 때깔이 소고기 같지 않아요?
아니, 진짜.
사닥귀 같아.
진짜 맛있다.
짠.
아, 근데 아홉 시까지여가지고.
그니까. 재밌네.
나 보고 갈 거야, 화장실.
자기가 간다고? 나 혼자 갔어.
그게 아니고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너무.